<laughs> 멋있다, 이 언니.
우리 호주잖아, 맞지? 우리 호주잖아.
호주잖아, 지금. 우리 호주잖아.
난 매일매일 곱씹고 있다니까, 여기가 호주라는 거.
저희 지금 호주거든요. 이걸 까먹으면 안 되는데.
여기가 <laughs> 왜요? 제주도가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하와이.
아, 아니거든요.
아, 아니거든요. 보이시죠? 와!
저희가 이래봬도 여기 산지 몇 개월 됐거든요.
저희 이래봬도 반년 다 돼가요. <laughs> 이래봬도 와, 너무 예쁘다.
아,
자꾸 언니가 독버섯을 먹자고.
독버섯 만지면서
자꾸 독버섯 만지고 여기 호주인데. <laughs> 아주
함부로 만지지 마라. 어. 다영이가 계속 했던 말, 언니, 우리가 여기서 제일 귀여워.
제일 귀여워.
<laughs> 제일 귀여워. 우리가 여기서
근데 사실 진짜 어디서 자꾸 이렇게 나왔다가.
귀엽지 않아? <laughs> 너네 수영 잘한다.
귀여워.
고꾸라지네, 고꾸라져.
어머머머.
맛있다던 피쉬앤칩스 집이고요.
칩스, 피쉬, 칩스, 피쉬. 언니 저 와, 맛있겠다. 다 맛있겠다.
제가 먹은 건
아, 스퀴즈팩도 맛있겠다.
무슨 팩이었어.
이거 피쉬앤칩스 팩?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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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대박.
너무 너무 뜨겁고 너무 맛있어.
맛있겠지? 야, 우리 생선을 두 개를 했구나.
그러니까 그게 하면은 두 개가 있어.
아, 너야 너무 좋지.
<laughs> 냅다 이쁜 척만 하는 그거 아니야? 다 먹어볼게요. 아이스크림 녹기 전에.
근데 밖도 좋다.
밖에 앉을래?
밖에 앉을래? 그래?
언제 찍었어?
따라하기, 다영이 따라하기.
뭐라고? 아, 진짜 정이 또 나 따라하네. <laughs> 내가 언제 그랬다고? 내가 언제 그랬는데요?
찌깍찌깍! 아, 뭐라고? 또, 찌깍찌깍. 뭐라고?
진짜 어이없어. 진짜 어이없어.
<laughs>
언니 왜 쫄고 그래? 어이가 없네요. 제가 언니를 때리.
한번 해보세요. 한번 아까 했던 것처럼.
어이없어.
머리가 자연스럽게.
뭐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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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Stay in the middle, like you want me. 너무 호주다. 아, 이거 너무 추억되겠는데? 너무 추억인데?
하나, 둘, 셋 하면 돌아.
그래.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레이다! 아, 진짜 귀여워. 귀여워. <laughs> 오늘의 OOTD를 한번 설명해주세요.
이건 빈티지 마켓에서 새로 산 자켓이고요.
저게 얼마게요, 여러분? <laughs> 저게 얼마게요, 여러분? <laughs> 귀엽다. 귀엽다.
나중에 이 컷만 잘라 쓰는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다른 거는 다 안 쓰고.
<laughs> 귀엽다. 승혜씨 귀여워요.
고마워요, 영다씨.
<laughs> 와, 라라.
질롱. 지금까지 질롱이었습니다.
저희는 선셋 명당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실게요. 우리는 선셋 명당으로 한번 가볼까? 멋있다. <laughs> 멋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승혜님 <laughs> 친구 영다입니다. <laughs> 영어 있는 이름은 제리. 잡힐라나?
우리가 먹었던 오늘, 우리 오늘 여기 가볼까?
가보자.
나 여기 안 가봤어.
그래? 그럼 가봐야지.
응. 뭐 다리 걷는 건가 봐.
응? 좋아, 좋아. 너무 좋아.
가보자.
예쁘다.
저 아저씨가 웃어주심.
저 아저씨가 웃어주셨어요.
진짜 저 아저씨 웃어주심.
귀엽다는 듯이 웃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어디라고? 속초 바다? <laughs>
저 사람이 찍는 걸 봤는데 계속 저 바다에서 찍는 느낌이야.
약간 이런 앵글이 되려나?
그렇지. 그 바다와 나.
<laughs> 아무것도 없어?
바다와 나.
<laughs>
<laughs> 아, 이쁘다.
바다와 너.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아, 진짜 이쁘다. 아, 또 나에게 질롱을 또.
그러게, 이쁘다.
나?
<laughs> 아니, 노을. <laughs> 노을 말이야.
아,
CBD 노을이랑 참 달라, 그치?
달라. 거기는 아니야.
거긴 아니야?
12도.
어디 갔어? What is she doing? 아, 콧물이 나네. 아, 춥다. 됐다.
보여? 어떻게 보여? 그치? 그치? 너무 예쁘다. 구멍이 진짜 좋아. 하나, 둘, 셋.
어?
우리 불렀어?
뭐라고?
뭐라고? Pardon?
아니래, 아니래.
아니라, 아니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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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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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핑크다.
핑크였어, 핑크였어. 핑크였어.
가지마.
헤이. 예. 가. 가지.